네, 안녕하십니까. 설죽 이정환입니다. 어, 제가 어, 뭐 지금 하는 일이 이제 시작이고 그러다 보니 이제 봉사활동이나 이제 뭐 클럽 주회나 뭐 이런 부분에 참여를 지금 좀 잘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마음적으로는 되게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연락을 주셔서 어, 참석해, 뭐 모임, 모임이 있어, 뭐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어, 제 상황이 아직 이제 준비하면서 영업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이제 참석하기가 조금 힘들 때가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나 죄송스럽고 마음은 항상 가 있습니다. 클럽에 항상 마음이 가 있고 좋은 형님들, 그다음에 선배님들, 뭐 클럽 형님들, 여러분들, 뭐 새로 오신 분들도 많은데 앞으로는 빨리 적극적으로 참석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